아이고, 하늘이 맑네. 주니어, 아들, 빵 줄까, 주니어? 껌 줄까, 빵 줄까? 비바람에 사료가 다 젖었겠지? 알아차차. 아이고. 아저씨가 요즘 다리 통증이 많아가지고 중간중간에 이렇게 앉을 자리를, 여기도 앉을 자리, 방에도 앉을 자리. 어. 고양이 밥 줘야지. 니들도 밥 줘야 되고. 아이고, 다리야. 개구장이. 어, 우리 주니어가 의자 틀렸어. 왜? 건빵 달라고? 기다려줄게. 네. 어제는 비바람이 이렇게 불더니 오늘은 덥다 또. 왜? 더 먹고 싶어? 더 줘?
음, 또 하나. 비가 들이쳤나 보다. 건빵 봉투 안에까지 바삭바삭해지 식감이 좋은데. 자, 그만 바삭바삭하다. 그만 먹어. 건빵 많이 먹고 물 마시면 설사해. 아이고 이뻐라 아들아. 칠복이도 이뻐. 이리 와 칠복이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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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 그래. 아이고 이뻐. 아이고 이뻐라. 어저께 비 와서 무서웠어? 번개치고 바람 불고? 응? 칠복아, 왜 이렇게 아빠 보고 막 낑낑대고 울었어? 무서웠죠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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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지마, 하지마, 하지마. <laughs> 아는 지인이 아이스크림을 열 개 사다 주셨는데 아홉 개는 녹아서 버리고 <laughs> 하나는 어떻게 어떻게 얼려가지고 먹는데. 음. 아야, 그만 좀 핥아. 아파, 아파. 음. 끝에가 초콜릿이 없는 거네. 주니어도 줘야지. 너만 먹어.
주니어도 아이스크림 좋아해. 응? 이건 주니어. 들어가. 주니어 줄 거야. 들어가. 들어가. 주니어 줄 거야. 먹는 소리 다 들려, 새끼야. 어, 알았다, 주니어. 하나. 어. 비켜, 비켜, 발 빼. 아이고, 아이고. 자. 가, 이제 얼른. 가. 가, 왜 왔다 갔다 해. 바깥에 비바람이 엄청 불고요. 주니어가 너무 방 안에 들어오고 싶어 해서. 앉아있어. 그렇게 방에 들어오고 싶었어? 마음은 애기라 얘가 부러웠던 거예요. 어이, 착하다. 으차. 형 들어오니까 좋아? 주니어, 주니어, 아들, 방에서 간식 먹어볼래? 방에서 간식 먹는 것도 좋지. 이제 비 멈췄으니까 나가야지. 어? 주니어, 가자. 그냥 앉아있을래? 모기 있다. 모기. 새끼는 형 거 뺏어가지고.
좋아? 비 오는 날 방에 들어와서? 가자, 일어나. 야, 칠복아. 아빠가 지금 열한 시인데 술을 한 잔 먹고 차도 버리고 그리고 택시 타고 왔네. 그래서 니들 좋아하는 걸 못 사왔네. 아이씨 봐, 찐득이 같아. 너 그거 아빠 침대에 털어놓고 가면 안 돼. 아, 근데 침대에 털어놓고 가도 죽어. 사람 오면 잘 안 붙어. 아빠가 오늘 너무 늦게 들어와서 <laughs> 오늘은 아저씨가 아, 열한 시가 넘어서 들어와가지고 아저씨가 들어왔는데 칠복이랑 주니어가 난리가 아니었습니다. 걱정을 했는지 무서웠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정말 아저씨한테 귀중한 애들입니다. 아저씨도 오늘 얘기하느라고 좀 늦게까지 얘기할 수밖에 없었던 심정이었, 그런 형편이었는데 항상 마음속엔 이놈들이 기다릴 텐데 하는 생각만 하고 있었죠. <laughs> 다행히 오늘은 비가 안 왔습니다. 소나기 온다고 해놓고 안 왔네요. 이리와, 칠복아 이리와.